이번에는 Libra 천칭자리인데요. 천칭자리는 이제 사인 특성이 에어 그리고 cardinal. 얘네가 에어잖아요. 되게 이성적이에요.
그래서 아,
네, 감정에 치대는 거 되게 싫어해요.
시작하는 공기이기 때문에 어떤 사교적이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그쵸. 굉장히 사교적. 그래서 관계를 되게 중요시하는 애들이죠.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혼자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상대방이 있으면은 더 발전할 수 있는 이제 그런 특징을 갖고 있어요.
네네네.
그러니까 뭐든지 나 혼자 하는 것보다는 상대가 있어야 되죠.
음.
그래서 혼자 사는 거 별로 이제 추천을 안 하죠. 친구든 그게 꼭 남녀 관계 이런 게 아니더라도 친구나 아니면 어쨌든 상대방만 있으면은 발전할 수 있는 사인이니까 이제 발전할 수 있으면은 혼자 있는 것보다는 누가 있는 게 더 낫다는 얘기죠.
네네. 네. 네.
그리고 이제 얘네들이 이제 항상 균형 감각을 되게 중요시하게 생각해요.
네. 또 천칭의 모양 자체가 이렇게 저울이잖아요.
예, 천칭. 예. 예, 그게 이제 기울 때도 있지만 치우쳐져가지고 이렇게 기울 때도 있지만 일단 얘네들은 되게 균형을 중요시해서 예, 그래서 만약에 여러 명이 한 명, 두 명, 세 명 이렇게 무리에 있으면 무슨 결정을 내려야 된다 그러면은 A라는 애도 생각해야 되고 뭐 B라는 애도 생각해야 되고 C라는 애도 생각해야 돼서 이제 거기서 모든 사람들이 공평하고 공정해야 되는 그런 걸 생각해서 결정을 내려야 되기 때문에 얘네들은 결정 내리는 게 정말 쉽지 않은 거예요.
맞아요. 극단으로 치우치지 않는.
그래서 옆에 친한 친구가 옆에 있는데 천칭이 좀 강한 사람이다 그러면 되게 답답할 때 많죠. 왜 결정을 못 내리는 거야?
네.
<laughs> 이러면서 결정장애가 있는 거죠.
흔히 말하는 결정장애, 우유부단함.
예.
네.
근데 이제 뭐 공평하고 공정하기 때문에 같이 뭐 쇼핑하러 가긴 되게 좋아요. 옷 사 입었는데 점원은 막 옆에서 너무 잘 어울려요 막 이러면 얘는 옆에서 아니야 너한테 안 어울려 지금 벗어 이렇게 말해줄 수 있는, 예, 이제 그럴 수 있는 게 이제 천칭자리인 거죠.
음. 네. 네.
예. 그리고 이제 천칭자리들이 이건 잘못 발현될 때인데 좀 게을러질 수가 있어요.
음.
그러니까 그리스 로마 신화 그때 뭐 그 작품들을 보면은 그 비너스 생각하시면 되는데 비너스들이 어떻게 있어요? 다 이렇게 늘어져 있죠. 옆에 이렇게 늘어져 있단 <laughs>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쉬고 있고 막 즐기고 이제 이러잖아요.
뭐 이러잖아요. 뭐
역동적으로 움직이고 이런 작품 하나도 없거든요. 그래서 이제 게을러질 수 있다 있으니까.
하지만 우아함은 있죠.
그쵸. 우아하지. 항상 얘들은 우아를 떨어야 되는 애들이니까.
네. 네.
예.
특히 사교적인 면에서.
사교적, 예, 그래서 사교 모임이나 이런 데서 되게 빛을 발할 수 있는 최적화됐다고 할 수 있는 이제 그런 이 사람들이 움직이는 거 싫다고 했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만약 운동을 해야 된다면 상대가 있는, 이제 나 혼자 하는 운동보다는 상대가 있는, 예, 파트너가 있는 그런 운동을 하시면 좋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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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사람들이 파트너와 함께. 네.
예.
네.
또 하나는 Libra가 운동을 할 경우에는요, 뭔가 사회적인 목적이 있으면 돼요.
음.
아, 그죠, 목적.
예.
예.
그러니까 무슨 클럽에 가입을 한다든가.
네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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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Libra는 심플하게 얘기하면은 사회에 나가서 나의 아름다움과 <laughs> 우아함을 뽐내는 게 이제 Libra의 특성 중에 하나인데, 그래서 또 하나가 굉장히 가까운 게 아트, 예술,
네. 네네네. 네. 네.
예술, 예,
아름다움.
균형 감각,
아름다움, 균형 감각,
예.
조형미 네.
네. 미적 감각, 예.
그런 것도 되게 중요하죠.
네네네.
음,
그리고 또 계절적으로 봤을 때는 Libra가 사자자리와 처녀자리의
우아한 거 좋아하니까. 처녀들, 예, 다음.
음,
다음이잖아요. 그래서 그 사자자리에 자기를 드러내고 또 큰 그림을 보는 것과 그리고 처녀자리가 그 다음에는 디테일 그리고 자기 자신을 드러내지 않는
음, 현실적으로.
음, 음,
것에 그 극단적인 흐름을 이제 지나서 중용의 때로
균형을 좀,
음,
균형과 균형의 때로 이제 나오는 때가 Libra
Libra.
음,
예.
천칭자리거든요.
음,
그래서 그 균형이 인간관계에서의 균형
음,
음,
그리고 조화로서의 아름다움,
음,
음,
시각적인 어떤 미적
음,
균형의 미.
감각 그리고 세 번째로는 공평함과
음, 음,
음,
평등
음, 음,
음, 음.
정신으로 나타날 수 있다고 봅니다.
평등이 되게 중요해요, 얘들은.
음,
간디도 Libra가 되게 강했다고 들었는데.
예, 예.
그래요?
네네네.
그래서 Libra 같은 경우는 중재자 역할을 한다든가,
평화주의. 예.
네네네.
그리고 뭐 중간에서 이 사람 의견과 저 사람 의견을 수용해서 가장 최적화된
네네. 네네.
음,
뭐 어떤 일을 결과를 도출해낸다든가
네네네.
음.
하는 일을 굉장히 예,
네네. 뭐 외교가?
예, 잘 풀리면
네.
그렇죠.
외교관.
네,
외교관, 예,
그다음에 뭐 결혼 중매,
실제로, 네.
중매, 뭔가 브로커 역할,
맞아요.
부동산 중매, 예, 이렇게
예, 그런 거에 굉장히
네네. 실제,
중간자 역할
예,
맞아요.
쓰는 건 되게 잘하죠.
아니면은 무슨 예술 분야나 아트 분야나
네네.
예, 그런 거에도
그렇죠.
그런 쪽도 굉장히 좋고,
되고, 예, 괜찮고.
네.
얘네들의 그 행성은 아까 말한 그 금성, 비너스의 그 아름다움, 미적, 그다음에 뭐 균형, 뭐 이런 거 다 포함되는 거고, 이제
음.
음,
하우스로 따지면 이제 얘네가 이제 7하우스인데, 이 7하우스라고 하는 거는 그 1하우스의 반대편에 있거든요.
음,
마주보고 있는. 그런데 그 1하우스가 Aries에서 이제 나면은 이제 이거는 반대편에 있으니까 이제 우리, 예,
음,
타인, 파트너십.
타인, 너 이렇게 되는 거죠. 예. 그래서 관계가 이제
그쵸.
네.
나오는 거죠. 예.
그래서 이제 Libra에서 가장 중요한 게 키워드 중에 가장 중요한 게 이제 관계죠.
관계.
네네.
예.
근데 이제 모든 공기 사인이 그렇지만 이게 조금 헷갈리는 게 Libra도 공기 사인이잖아요.
음.
그래서 굉장히 사람들과의 관계, 사회성은 되게 중요한데 그렇죠.
음. 감정적 치대는 건 또 안 돼요.
네.
예.
예, 그러니까
에어 사인이기
쿨해야 되죠.
뭔가 예, 예, 쿨한 관계를 원하죠.
때문에 쿨해야 돼요. 예.
그래서 이 사람이 나랑 굉장히 친한 것 같아 생각해서 내가 무슨 마음이 이래, 뭐 남자친구랑 헤어져서 울적해
예. 음. 음. 아, 그거는
음.
라고 들어오는 거는
예, 아니에요.
네.
또
<laughs> 이거 별개예요.
네.
그러면 안 됩니다.
그렇죠. 그거는 물의
Libra는 네.
예, 물 쪽으로 가셔야지.
도메인이고 <laughs> 물 쪽으로 가야죠.
예.
친절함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굉장히
그냥
네.
많이 잘하죠.
나이스함.
네.
예,
그 친절이란 말 자체가 친은 친하다는 뜻이지만 절은 절도가 있다는 뜻이잖아요.
예, 그러니까 예. 그쵸. 절도가 있다면,
어느 정도 경계, 한계가 있다는
음,
예.
그런 상냥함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예의 바르고 그거 믿고서는 이제 감정적으로 나 너무 힘들어 뭐 이랬다가는 이제 뭐지?
네. 음.
이제 이럴 수 있죠.
네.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Libra의 좀 부정적인 발현은 위선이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상처받을 수 있죠. 예.
그러니까
음,
그렇죠.
나이스한 어떤 가면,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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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럴 수도 있죠.
네.
상대방이 볼 땐 그렇게 느낄 수 있는, 충분히 그렇게 느낄 수 있죠.
그리고 이제 균형을 못 잡으면은
네.
예,
극단으로 치달을 수 있는 거.
네네네.
치우치 확 그게 그러니까 저울이 이렇게 균형 잡힌 게
예.
음.
이렇게 치우친다고 생각하면 되니까 무너지는 거죠. 예, 예.
그렇죠. 그것도 그렇고. 한 가지 덧붙이자면은 이제 천칭 Libra는 관계잖아요.
음,
유일하게 얘네가 중독성이 하나 있는 게 관계에 대한 중독이에요.
관계.
음.
파트너에 대한 중독.
음,
건강하지 못하는 관계에서 못 벗어나온다든가,
음, 음,
음.
아니면은 이거 정말 나한테 도움이 안 되는 관계인데도 뭐 끝내지 못한다든가, 아니면은 너무 파트너한테 의존을 한다든가.
음. 네네네.
의존하는 거죠.
맞아요.
의존.
물고기 자리는 모든 거에 중독 성향이 있는 거고, 예, 이 천칭 자리는 유독 파트너한테.
예, 가리지 않아. 유독 관계.
네네.
예.
그리고 거절을 잘 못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Libra는.
예, 왜냐면은
관계가 있어서.
네, 관계를 중요시하니까.
거절을 하면은 제가 어떻게 생각하느냐를
예. 그러니까.
네.
생각하는 거예요.
예, 그걸 생각하니까 거절 못.
네네. 네.
거절 잘하는 거는 니 따위 생각은 나는 신경 안 써.
그래, 그래.
Aries.
<laughs> 뭐 불사인들이 다 그렇지만, 예.
<laughs> 예, 불사인들이 다르지. 예.
타인에 대한 배려심이 이제 좋은 거는
그쵸.
좋은 건,
Libra의 특징.
어떻게 보면 굉장히 젠틀하고 나이스한,
예,
네.
예, 사인이죠.
기사도 정신.
예. 굉장히 사회적이고.
네네.
그리고 보통 우리가 천칭 그러면은 여성적인 의미가 좀 느껴지는데 아니에요.
음.
이건 남자
네네.
예,
그렇죠.
사인이에요.
양의 사인.
그쵸.
<laughs> 양 사인입니다.
양했습니다.
네네.
그래서 Libra 같은 경우는 제가 7번째 하우스에 이제 행성이 많은데,
플러스.
네.
아까 7번째 하우스 잠깐 말씀드리면, 제가 한국에서 배웠을 때 7번째 하우스에 뭐 태양이 있거나 저처럼 화성이 있으면은 안 좋다, 배렸다 이렇게 배웠었어요.
음.
근데 이유가 뭐냐면 태양은 나잖아.
어. 음.
근데 이게 너한테 가
난데, 거기가 우리, 너, 너.
음.
있으니까 모든 나의 결정을 뭐 남한테 의존한다 이런 식으로 배웠는데, 아니 그건 나랑 전혀 안 맞거든.
음. 음. 네.
그렇죠. 제가 무슨 남 신경 쓰는 것도 물론 하지만은 그건 이제 나이를 먹고 사회를 경험해서 배려하는 것뿐이지 원래 내 성향은 그게 아니란 말이에요.
네. 네. 음.
근데 그걸 그렇게 보면 안 된다는 얘기죠.
음.
반대로 얘기하면 타인에게 태양 에너지와 화성 에너지를 굉장히 전파할 수 있는
네.
음,
쪽으로 해석하고 뭐 얘기해 주는 게 좋지,
네.
네.
남쪽에 그런 행성이 있으니까 안 좋다, 배렸다 이런 식의 해석은 예,
네네. 아니죠.
하면 안
아니죠.
현대점성학은 아니죠.
아니죠.
네네네.
예.
물론 고전에서는 거기가 공공의 적의 하우스이기 때문에 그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지만은 현대점성 개념은 그게 아니라는 얘기죠.
음.